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군포TV 뉴스 아나운서 이봄입니다. 네, 가을은 축제의 계절이라고도 할 만큼 풍성한 축제가 열립니다. 군포시 역시 연례 행사 중 가장 큰 잔치인 군포 시민의 날 축제를 개최했습니다. 시민들의 참여 속에서 진행된 흥겨웠던 이틀간의 축제 현장 전해드립니다. 10월 2일과 3일 이틀에 걸쳐 27번째 2015 시민의 날 축제가 열렸습니다. 첫째 날에는 시민체육광장에서 군포 시민의 날 기념음악회가 열려 인파가 몰렸습니다. 개막식과 함께 인기 걸그룹 달샤벳과 록가수 박완규 등 초대 가수들의 무대로 한껏 화려하게 꾸며진 음악회는 축제 열기를 더욱 뜨겁게 했습니다. 흥겨운 축하 공연 뒤에는 음악회의 대미를 장식하는 불꽃쇼가 펼쳐져 체육광장의 밤을 더욱 아름답게 수놓았습니다. 둘째 날에는 시민의 날 기념식을 개최해 각 분야에서 지역사회 발전에 공헌한 시민 5명에게 군포 시민 대상을 수여했습니다. 이어서 시민 한마음 체육대회를 진행해 한마음 파도타기, 주사위 릴레이, 피구, 줄다리기 등으로 시민들의 화합을 다지는 장을 마련했습니다. 이틀간 시민들에게 큰 즐거움을 준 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. 하지만 일각에서는 매년 축제가 너무 비슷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. 내년에는 더욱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가득 찬 시민의 날 축제 기대해 보겠습니다.